저 눈썹 누구예요?
저 눈썹 홍창기.
아,
너 들어봤다.
오늘 보경 홈런 쳤나 보네? 뭐
이거 얼마야 이게 다?
여기도 있고 더 있어.
더 있어.
임창규가 뭐가 애기처럼 생겼어.
나도 저거.
아니 귀엽게 생겼구만.
아니 그냥 피부가 좋은 거지 애기처럼 생긴 건 아니지.
저거 문보경은 왜 이렇게 아저씨 같아?
왜 그래 보경이한테.
몇 살이에요?
저번에 쟤 00년생이야.
네?
아, 저
보경이 00년생이야.
이상하다.
마크한테 형이라고 불러야 된다는?
응, 마카한테 형이라고 불러도 더보이즈가 막내야.
경기장에 껌 씹어도 돼요?
안 되는 거 없어.
아니 선수가.
아, 상관없어.
아니 상관 여기 잘하더라고 보니까.
응. 이거 야구 못하는 거 빼고 다 할 수 있어.
근데 그것도 하잖아요. <laughs> 근데 그것도 하잖아. 나라고 할 것 같은데.
노시환 많이 들어봤어.
노시환 성장으로.
정해영.
정혜영 얘 마무리 여기. 넘어갔다. 이게 넘어갔네.
아,
아, 진짜 혜영이가 우리한테는 진짜 강하거든? 우리가 혜영이 상대로 한 번도 점수를 낸 적이 없어.
근데 다른 데서는 엉망인 거예요?
아니, 그러니까 아니, 다른 데서도 잘해. 그러니까 혜영이가 지금 리그에서 세이브 2위인가 그럴걸? 근데 어쨌든 내 말은 우리한테는 자비가 없다 이거지. 우리한테는 1점도 안 주면서 LG를 시작했다. 이제 막 시작했는데 진짜 딱 지금 딱 바로 시작 1번 타자 나왔어.
진짜.
아, 주영아 왜 이래. 이러면 안 되지. 얘는 양타여서 일로도 나오고 일로도 나와. 방금 저쪽 있었잖아.
아, 양타가 양쪽 타자라는 거.
스위치 타자.
나는 양놈 타자라는 줄 알고 나 되게 베이스.
되게
축구로 치면 양발잡이니까.
양발잡이니까
맞아.
왜 삼진이야?
괜찮은 거잖아요.
그 네모 안에 안 들어갔는데.
내 번에 안 들어갔는데 얘가 헛스윙을 했잖아. 얘가 속아서 헛스윙을 했잖아, 마지막에.
아니면은 휘두르면 안 되는구나.
응. 아닌 공에 휘두르지 않는 것도 타자의 덕목.
근데 방금 말투가 조금 너무 오타쿠 같아가지고 하나의 덕목.
보경이 00년생이야.
거짓말하지 마.
아, 진짜 00년생이야.
뻥치지 마세요.
저울로 이제 가가지고 마크 형.
뻥치지 마.
아니, 재현이가 수고했어도 아 재현이 오늘 수고했어요 이런 거 아니야?
해찬이랑 동갑. 해찬아. 야, 이동혁.
와, 저 사람 키 크다.
엄상백?
나는 진짜 야구 못할 것 같아.
왜?
너무 부담스러워.
아니, 야, 얘가 LG 와가지고 받은 돈만 230억이야. 그럼 잘해야지.
아니 그러니까 돈을 떠나서 나는 저걸 못할 것 같아. 나 저 그 꿈을 못 해낼 것 같아.
문보경이다.
맞아. 보경아 좀 잘해라.
문보경 그 바다표범 닮았어.
<laughs> 왜 그래, 보경이 나름 우리 팀에서도 거의 막내인.
그러니까 뭔가 그 물개과인데 되게 큰 물개과를 닮았어.
지금 볼 1이야.
알아. 아, 보경아 씨. 아.
보경이도 잘못했대요. 표정이 안 좋네요.
보경이도 아니 보경이도 속상해 보이는데 그냥 저렇게
보경이 항상 저 표정이야. 그냥 속상한 사람이야. 그냥 저렇게 생긴 사람이야, 보경이는.
존나 웃겨. 아 길다 주영이도.
저걸.
주영이 키 커. 주영이.
아, 저 볼은 투수가 잘못한 거구나.
볼은 투수가 잘못한 거.
볼 투.
응, 얘 잘못하고 있어 지금.
잘못하고 있어. 손주영?
손주영 잘못하고 있어 지금.
근데 방금 1분 전까지만 해도 주영이 잘한다고 하지 않았어?
<laughs> 그래서 누나의 진짜 마음은 뭘까? 라젤 누나의 진짜 마음은 뭘까?
누나도 몰라. 누나도 몰라.
이제 볼 셋이에요.
씨발, 볼넷 때문에 매우 잘못하고 있는 거.
지금 주영이 잘못하고 있는 거죠?
아, 볼넷.
아,
이게 볼넷.
주영이 아주 잘못하고 있네요.
주영이 지금 잘못하고 있는 중.
주영이 지금.
근데 주영이
쟤 몇 살인 줄 알아?
몇 살인데요? 어려워서 저보다?
주영이?
아니 방금
아니, 방금 일어난
아저씨?
김범석 개 큰 아저씨.
아저씨가 아니야. 쟤 03가 05야.
구라 어디?
아니, 진짜야.
개구라.
진짜.
구라 같은데.
아니야? <laughs> 구라 같은데?
구라 같은데.
왜 견제구 자꾸 똑같아?
얘가 뛸까봐 못 뛰게 하려고 붙여놓게 하려고.
근데 저만큼 나와 있어. 저 사람 반칙했어요.
아니야, 저만큼 원래 나와 있어. 내가 얼마든지 나와 있어도 돼.
왜요?
근데 내가 견제해서 안 죽을 자신 있으면 나와 있어도 돼. 아, 잘 쳤다. 아, 씨발.
오.
야, 3루 안 돼, 3루 안 돼. 아, 3루까지 왔네. 날려버려 김선수. 야, 얘네들이 이게 세레머니인가 보네. KT라 그런가?
전화해. KT에서 온 거야 진짜로?
또 LG만 없네.
아, LG 이거 있다니까, LG?
아. 기아도 뭔지 궁금해.
걔 아까 뭐 이러던데? 뭐 김도영이?
나 이거 많이 본 것 같아.
얘 이렇게. 약간 그러니까 환호하라, 열광하라 약간 이런 거 같아.
채플 가서. 열광해.
오케이, 자 들려줘.
<laughs>
들려줘. Make some noise!
아, 주영이 왜 이러냐. 아, 주영이 연봉이 적으니까 봐주는 거야. 유영이는 4,300 받고 있어.
네?
연봉. 저렇게 던지는데.
그럼 뭐야?
3천 뭐요?
4,000 공 튀어, 공이 뒤로 빠져서 튀었어. 아,
아니, 그 템플에서도 주기적으로 다구리 타임이 있더라고.
맞아, 다구리가 아니라.
와, 와. 근데 너무 커.
아, 진짜 얘가 키가 진짜 크다니까?
진짜 크다.
이게 풀카운트.
아니,
풀카운트가 볼 3이에요?
아니 이거는
아니, 볼 3에 투 스트라이크 완전 다 꽉 찬 상태 지금.
아, 전광판 신호등이?
이제 어떻게 하느냐에 따라서
찬스가 될 수도 악마가 될 수도 있다 이거.
어느
아, 제발! 아! 나이스! 아!
오케이.
아, 잡아야지. 잡아야지.
아니 혜민 씨가 귀엽게 생겼어.
혜민이가 뭐가 귀엽게 생겼어, 아저씨인데.
아니, 오늘 너무 귀여워. 이거 봐, 초코탕으로.
초코탕으로 나 살다 살다 이러다가 처음 봄.
먹으면 큰일 날 듯. 아니 그리고
아니, 오늘 진짜 미쳤다니까? 와우!
야, 미친 게 너 아니야?
미남계 썼잖아.
미남계. 이해찬 미남계.
아, 나 진짜 진짜 미안한데 사람이 무섭다.
아니, 봐봐. 지금 섹시 다이너마이트라니까? 진짜로, 진짜.
아니 그러니까
아니, 진짜로.
섹시 다이너.
아니 섹시할 순 있어. 근데 미남 섹시할 수.
미남은 아니지.
천사의 미소.
아 이건 인정.
이건 인정.
너네 진짜 너무하다.
이건 인정.
와.
아.
이 좆됐어.
왜 조땜송이에요?
좆됐으니까.
도대체 부르는 노래예요?
잘 쳤네. 아이, 잘 쳤네.
오!
아씨, 잘하네.
오, 빠르다, 빠르다, 빠르다. 오! 슬라이딩 완전 멋지게 들어왔어요.
잘했다. 잘했다.
저 사람!
아, 문상철.
이거 소속이랑, 아, 소속은 다 똑같구나. 아, 좋았어. 나 저런 쇼맨십 좋아.
나 저런 거 뭔가 옷이 약간 더러워지고 이런 느낌.
난 옷이 더러운 야선이 호감이야. 열심히 했다는 거지.
근데 그냥
그리고
믿음에 보답해 뭐예요? 저거 협박이에요? <laughs> 믿음에 보답?
저거 원래 OJD 트레이드 된 거야 중간에.
아. 아.
근데 그 트레이드는 선수 본인이 못 정해요?
응. 그냥 너 가 하면 너 가는 거야.
아 너무 서럽다.
왜?
지금 손주영 씨 팔에 땀 엄청 났어요.
그치, 저거 던진다고 너.
아니 너무 서럽지 않아요?
왜?
팀에서 날 내보낸 거. 이게 정확히 말하면은 저 팀에서 날 원해서 데리고 가는 거예요?
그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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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맞아. 저 팀도 원해. 상대 팀도 니네 걔 안 쓸 거면 줘 이런 거지. 너
지금 투 스트라이크야.
맞아.
이제 한 번만 더 하면 저 사람은 바이임.
아 그러면 그럼 너 안 쓸 거면 나 줘.
응.
근데 그래? 이렇게 한 거예요?
응. 그러니까 우리도 안 쓰는 애 줄게. 너네가 이 포지션이 좀 약하거나 하면은 이렇게 바꿀 수가 있는 거지.
근데 만약에 너네 걔 안 쓰면 나 줘 했는데 싫어 하면요?
아니, 안 주는 거지. 받을 게 없으면 안 주지도 않지.
지금 풀카운트예요.
풀카운트 맞아.
아, 야 너 진짜 일취월장이네.
야자랄이지. 미쳤지.
어.
나 이제 가도 돼.
너?
현장 실습 가도 돼.
아, 현장 직관 간다는 거지?
어, 맞아, 맞아.
난 본인이 너 야구한다는 줄 알고 지금.
야구한다는
오!
이게 뜬공 아웃.
아, 잡히면?
응.
놓치면? 놓치면 어떻게 돼?
놓치면 안타인 거지. 그냥 놓치면 안타.
아, 손주영 P65는 뭐예요?
그치. 그 피칭을 65개 했다고. 오늘 공 지금.
65번 던졌다고?
어.
헉, 너무 힘들겠는데?
힘들겠다.
어떡해?
돈 너무 조금 준다.
아니 좀 얘는 좀 적게 줘가지고.
조금만 더 주면 안 돼요?
아니 그러니까 얘가 작년에 보여준 게 없으니까 얘가 보여준 게 있어야지 주지 연봉을.
주영이 귀 막아주고 싶다.
지금 투수 2야.
<laughs> 주영이 귀 막아주고 싶어. 저라고?
어?
나이스 잡았다. 오, 잘 잡았다. 오, 대박 대박 나이스.
우와! 우와! 아웃이다. 아, 아웃이겠다.
오!
개쩔어.
와!
옷이 더러워, 호감. 이름, 소속 알려줘.
애기같이 생겼다.
9번이요. 애기 아니야. 96이야.
이러는 거예요.
와, 와, 쩔었다.
진짜 잘 잡은 거. 응.
아, 근데 진짜 좋았다.
잘했어.
잘했어, 잘했어.
이름 뭐라고 기억할게.
본혁.
구본혁?
응.
본혁이 작아 보여.
몇 번이야?
9번이랑 작아. 6번.
그러니까 작네.
오케이, 오케이. 6번? 좋네. 해찬이 생일이잖아.
왜 좋아? 아, 세상에.
아 세상에. 진짜 이해찬밖에 모르는 여자야. 진짜 지금 누모알이 아니라 지금 얘가 해모알이야.
너 해찬이 왜 이렇게 사랑해?
해찬이의 모든 걸 알고 싶어하는 상태야 지금.
아니, 모든 걸 알고 싶진 않아요. 그냥 해찬이가 보여주는 만큼만 알게.
아, 완전 <laughs> 완전 해랑 맥스네.
해랑 맥스야 지금. KT 위즈는 그거 마법의 성 불러 8회 때.
<laughs> 왜요?
뭐야?
아, 위즈니까?
마법. 응.
마법이니까? 나 같으면 시크릿 매직 불러.
맞아줘. 도루는 뭐야?
그러니까 안타도 안 쳤고 아무것도 없는데 그냥 냅다 달려가지고 거기까지 나가는 거야.
근데 그냥 무작정 아무 때 달려가지고 1호에 도착하는 거야.
그래도 돼요?
어.
그러면 돼.
왜?
중간에 잡히면 지 잘못이니까. 그냥 그걸 감수하고 가는 거지.
그러니까 빠른 애들만 한대.
빠른 애들은 그냥 가는 거지.
네, 빠른 애들만. 이종범 씨도 잘했다고 하더라고.
도루를?
어, 이 정도면 진짜 이 정도.
빨라서 바람의 아들이라며.
응.
나는 구속이 빠른 줄.
발이 빨라서 바람의 아들이래.
이 정도면 투수가 아니야. 이 정도면 타자야.
나도 지난. 어떡해.
아프겠다. 진짜.
와, 야구 유혈 스포츠예요?
아프긴 하겠다. 얘 피 흘려가지고 교체돼서 나오나 보다.
아, 어떡해.
어떡해.
박해민 아저씨야, 아저씨.
그렇다지면 우리도 아줌마잖아.
야, 박해민 90이야. 우리보다 한참이나 위라고.
한참까진 아니잖아요.
에이, 야.
아, 벗겠다. 저거 바람 하나도 안 통하고.
근데 저거
근데 제 연봉 5억이어서 저 정도 참아야 돼.
<laughs>
너무 너무 자본주의적 사고.
아니, 연봉 5억이니까. 오, 나이스! 안타. 홍창기, 안타, 안타, 날려, 홍창기.
근데 저 배트가 부러지는 경우도 있나요?
맞아, 있어.
오, 진짜?
그러면은 멋진 포인트인가요?
아니. 그러니까 저렇게 해서 안타를 치면 멋진 거고, 저렇게 했는데 안타를 못 치면 안 멋진 거고, 뭐든지 안타를 치고 안 치고에 따라 다른 거야.
저 친구도 엘린이네요.
응.
저 친구도 라젤처럼 되겠죠?
응, 근데 얘는 지금 좋을 때 엘린이가 된 거지.
<laughs> 라젤?
지금 우승도 하고 이럴 때고, 나는 한참 안 좋을 때 엘린이었으니까 얼마나.
근데 라젤 그러니까
여기는 좀 그 나이가 있어 보이시는데?
그 김현수는 나이가 있어, 88.
노익장 아니에요?
노인학대요.
아니야. 그래도 아, 그치, 이 정도면 노인은 아니지. 야, 최형우 봐봐. 최형우 아직도 잘하잖아. 현수야, 좀 여기 쳐야지. 그래야지 돈 갚아 써야지.
근데 그렇게 막 어른인데 그렇게 현수야라고 해도 돼요?
응.
오!
어, 잘 쳤다.
아, 근데 딱 소리도 다르네.
어, 넘어갔다! 넘어갔다! 대박!
와!
아니 아직 현역이 누가 있네.
그니까 현수 잘해. 김현수 잘하지. 야, 88은 늙은 것도 아니야. 이제 시작이야.
아까는 90이면 늙었다면서요.
아까 90 박해민 90이라고 나 아저씨야 너.
아, 박해민은 못하니까 90이 나이가 든 거고 잘하는 88은 괜찮아.
박해민 저 박해민 티셔츠가 몇 갠데 지금.
아.
우와.
아 아저씨 기분 좋아 보여. 아저씨 기분 좋아. 아저씨 저렇게 활짝 웃을 수 있는 사람이었어?
잔망 루피 닮으셨다.
<laughs> 이거 아저씨 뭐예요? 야, 김현수 뭐예요?
<laughs>
날려라.
약간 셔누 닮은.
셔누? 너 몬스타엑스 팬들한테, 몬베베들한테.
그냥 여기 편집해주세요. 지금 얼굴이 작다, 저 투수.
응, 얘 엄상백 얼굴 작아.
귀엽게 생겼네.
목이 길다.
자꾸 얼평 좀 하지 마. <laughs>
아니 우리 아이돌 팬인데 어떡하라고요?
죄송해요. 죄송해요. 할 게 얼평밖에 없어요.
<laughs> 저렇게 생겼네.
그냥
약간 공룡같이 생겼어.
근데 그런 얘기 많이 들어.
오스틴.
오스틴.
오스틴 딘
무적의 지혜.
<laughs> 무적의 지혜.
근데 진짜 그렇게 들려. 이렇게 들려. <laughs> 무적의 지혜.
근데 이 노래 좋아.
맞아.
주영씨 76번 던졌어.
아 너무 힘들겠다.
공을 요렇게 잡네.
그게 뭐 그 공마다 달라. 포크볼이면 뭐 요거 뭐
포크볼 귀엽다.
<laughs> 이제 볼까지 공까지 뭐예요 하시는 거예요?
아 근데 감독 정도 되면은 피부가 좋아지나?
아니 염경엽이 돈이 되게 많아. 아 진짜 금수저야.
아니 아까 봤는데 속광이 장난
아니 그래서 피부관리샵이라던.
아니 실제로 진짜 나이스.
아니야.
아예씨. 나이스.
신민재 잘하는데요?
신민재 잘하지. 나도 좋아. 약간 쟤도 진짜 우여곡절 많았던 선수였어.
그래요? 신인 아니고?
신인 아닌데 막 다른 전에 다른 감독들이 있었을 때 쟤는 가망이 없다 막 이래가지고 진짜 은퇴까지 하려고 했는데 이종범이 계속 키운 거야. 아니 너 분명히 재능이 있다 하면서 응응응 너 은퇴하지 말고 어떻게든 꽃 핀다 이랬는데 작년에 꽃 핀 거야.
아, LG 코치 때?
그러다가
그럼 나이가 좀 있겠네.
그래도 나이가 많진 않아. 97. 근데 애가 둘이야.
어?
나이스! 삼진.
젖잘싸 표정.
손주영.
물론 당연히 쌍둥이니까 어디가 럭키 어디가 스타인지 모르겠지만.
살짝 달라 둘이.
어 그래요?
살짝 그 눈빛이 달라. 진짜로. 아니 진짜 마스코트 보면 눈빛이 살짝 달라.
빛이 다르네.
눈빛 도르.
아이씨.
신민재 조금 마킹 하나 가시죠.
응. 아 신민재가 아직 없긴 해. 하나 가면 좋지. <laughs> 조언 고마워. 박혜민이네. 아 씨발 나 박혜민 볼 때마다 깝깝하다. 하나 둘 셋 넷.
볼 둘. LG 지금 투아웃이에요?
응.
노래 부를 때가 아닌데? 근데 이 상황에 혜민 괜찮아요?
아니? 혜민이 요즘 너무 못해. 혜민이는 그리고 습지가 너무 심해.
그 LG 응원단장 잘해요?
아니? 졸라 못해.
기아 잘하던데.
기아 잘해. 기아가 잘해.
기아 진짜 잘하더라.
기아랑 한화랑 삼성 이런 데가 잘해.
신민재 하나 가져.
알겠어.
아, 흙이 묻으면 다 멋있어?
아, 너 흑이 묻으면 멋있어?
아니 지금 태도가 좋잖아.
야구를 대하는 태도가?
오!
태도 점수. <laughs>
어? 견제.
견제.
야, 봐봐.
상백 땡 엄상백 땡 하면 엄상백
근데
근데 견제.
땡.
너무 내가 이거 너무 귀엽지 않아? 서울 사람들 되게 상냥해.
근데
앞으로 던져라.
어떻게 해야 될지 알려줘.
야 뛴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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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뛴다. 아이!
신민재 잘하네. 괜찮은 것 같아.
아, 좋다.
야, 저 더러워졌네. 좋네.
호감.
태도 점수.
태도 점수, 태도 점수.
호감. 오, 진짜. 헉, 잘한다.
신민재. 어우, 빠르네.
와, 아, 진짜 빠르다.
와, 멋지다. 우와.
진짜 빠르긴 해.
우와.
아, 진짜 개빠르다.
근데 박해민이 여기서 못 치면은 신민재가 뛴 게 이유가 없는 거야. 박해민이 쳤을 때 얘가 들어오게 하려고 얘가 열심히 뛴 건데, 자리 만들어준 건데 박해민이 못하면 의미가 없어.
자리 만들어준 거죠, 그죠?
아.
나이스. 아, 진짜 이딴 공을 치지 말아야 돼. 이딴 공 안 쳤으면 이거 걸어 나가는 거잖아.
아, 그러네?
와, 이거 볼넷이다. 96이네, 엄상백 딱.
아, 딱 좋네.
뭐가 딱 좋은데.
아, 이름도 딱 100, 100 딱 들어가고.
키가 어떻게 돼요?
엄상백?
네.
키 엄청 커 보이는데?
91이네. 근데 투수들은 거의 대부분 커. 아씨.
신인한테 가혹하다.
아니, 그러면 잘해야지.
쟤 얼마 받아요? 쟤는 4천 받아요?
아니, 3천, 그러니까 기본이 3천이야. 3,200인가? 기본 연봉이?
그럼 너무 뭐라고 하지 말아요.
우리보다 조금 받잖아.
나는 저 염 감독님 표정이 마음에 안 들어. 계속 거슬려.
나도 만약에 LG 야구를 이렇게 본다면은 저런 표정일 것 같아. 염경엽 2의 완.
파울. 그래도 파울이죠.
응. 근데 파울 치면서 계속 투구수를 늘려주니까 엄상백에.
파울은 무제한이에요?
어.
아.
공에 맞추면 계속 무제한이야. 아이 씨발. 아, 야야야. 그래, 수고했다.
괜찮아, 괜찮아. 수고했다, 수고했다. 오늘 경기 어떻게 될 것 같아요?
우리가 이길 것 같아.
나도.
진짜?
응.
지금은 지고 있잖아.
우리가 LG예요? 그럼 아니에요.
아니 그러면 <laughs> 아니 왜 우리가 어딘데 대체?
뭐야?
<laughs> 너 지금 남 몰래 KT 원하고 있었던 거야 설마?
뭐야? 아니, 엄상백이 잘했어.
아니 이렇게 쉬워?
아, 그냥 엄상백 넘어갔네, 그냥.
야, 엄상백이 좋은 거잖아.
나 엄상백이 우린 거네. 우리 엄상백이었네.
지금 엄상백이 우린 거야 지금. 아, 근데 이제 좀 어이가 없는 게 진짜 우리 약간 우리 엄상백이 된 게.
그러네. 근데 사실 생각해보면 여기 나오는 모든 친구들은 다 잘하는 애들인 거잖아, 사실.
아, 엄청 잘하는 애들이야.
그러니까 한국에서는 제일 잘하는 애들이 저희한테 보여지는 거잖아요.
아, 그치. 그치, 사실 한국에서 지금 야구로 그래도 top 100 안에 드는 애들끼리 다 하고 있는 거죠. 왜냐면 10명이 나와서 뛰는데 10팀이니까.
근데 보통 포지션 투수가 인기 많아요?
그러니까 인기 많다. 이거 그 선수들한테 인기 많냐 아니면 팬들한테 인기 많냐?
팬들, 팬들.
팬들한테는 무조건 타자. 왜냐면 뭐 홈런도 치고 약간 이렇게 어떻게 보면은 그 임팩트를 주는 거는 타자들이니까.
아. 근데 난 약간 투수콤이 있는 것 같아.
왜? 나도 투수콤이 있어. 나도 투수가 좀 더 마음이 가.
근데 이걸 보통 투수 콤이라고 하는 게 맞아?
투수가 매일 좋을 수는 없잖아요. 나올 때마다 잘 던지면 뭐 그런 거의 기계죠. 그럼요.
지금 손주영을 다들 위로하고 있어요.
응, 그치. 아니 진짜 투수는 나올 때마다 잘할 수가 없지.
나 투수한테 마음이 가긴 한다.
그건 맞아. 타자는 잘 치면 주인공이 된단 말이야. 근데 막 투수는 진짜 뭐 완투 완봉 뭐 이런 게 아닌 이상은 주인공이 되기 쉽지 않으니까.
대신 막 몸은 계속 갈려. 어깨는.
아니 좀 되게 묵묵해야 되는 위치네.
그니까 이게 계속 갈리는 거잖아. 응.
응.
난 묵묵콤 있단 말이야.
나도, 나 성실캐한테
묵묵콩 씨.
나 묵묵콤 있어.
약해.
경기당 평균 투구수가 한 42개 정도
나도.
묵묵콩 이게 맞아?
나 그래서 마크를 도와줘. 그냥 입 꾹 다물고 그냥 계속 열심히 자기 위치에서 열심히 하는.
그래, 내가 등장곡은 자기가 고르는 거 맞아. 그래서 등장곡을 싸이월드 BGM 브금인 줄 알고 매일매일 지 바꾸고 싶을 때마다 바꾼 애들이 있어. 우연히 봄 막 이런 걸 틀어놓는 거야. 그러다가 나이스. 주영이 잘했다. 고생했다. 고생했다 주영아.
이제 들어가는 거예요? 손주영?
이제 아마 공 개수 보면은 이제 그만 던질 것 같긴 한데.
한 100개 정도 던져요?
어.